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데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다. 여러분들이 이 장면을 계속 한번 마음에 그려보시면, 그리고 앞으로 신앙생활 하실 때 항상 이 말씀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시죠. 이 세상 어느 곳에도 하나님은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질문을 던지십니다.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여기에 집이라는 것, 안식할 처소는 결국 성전입니다. 성전. 이 위대하고 크신 하나님을 담을 수 있는, 수용할 수 있는 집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분이 쉴 만한 처소를 우리 인간이 지을 수가 있습니까? 누구도 하나님을 수용할 수 있는 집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위대하고 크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이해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할 수 있느냐? 바른 예배로 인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가지게 되면 우리의 예배와 삶도 뒤틀리게 된다는 거죠. 두 부류의 예배자가 나오는데, 그릇된 예배, 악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은 어디 계시느냐? 성전 안에만 계시는 분이다. 이렇게 믿고 예배하는 자는 악한 예배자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들은 무엇이냐? 성전 안에서뿐만 아니라 성전 밖에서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자들이 바로 참된 예배자들이다. 깊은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 유심히 지켜보는 사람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겸손한 사람입니다. 누구와 비교했을 때, 창조주 하나님과 비교했을 때 자신은 한없이 보잘것없는 피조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과 반응하는 부분, 영이 통회하는 사람. 인간은 유한할 뿐만 아니라 깊은 죄의 영향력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마음이 부서져 있는 사람. 그래서 그는 어디에 모든 소망을 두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 거룩한 경외심이죠. 올바른 경외심. 잘못된 예배를 드렸던 사람들은 하나님은 누구를 돌보시느냐? 성전을 돌본다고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것은 성전이라는 건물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다. 겸손하고 영이 통회하고 하나님 말씀을 떨면서 삶의 모든 순간, 예배당 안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 이들이 올바른 예배자라는 것입니다.